복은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그대의 귀에 있습니다. 그대의 눈에, 그대의 마음에 있습니다. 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. 복은 선택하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다시 사랑하기로, 지금 이 순간 다시 웃기로, 지금 이 순간 다시 살아가기로, 지금 이 순간 내가 나를 놓지 않기로. 스님께 물었습니다. 스님, 나이가 들면 이제는 늦은 건 아닐까요? 스님은 부드럽게 웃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. 늦은 꽃은 가장 깊은 향기를 내는 법이지요. 복을 짓는데 나이는 없습니다. 업장을 녹이는데 시기는 없습니다. 지금 그대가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햇살을 한 줌 맞는 것, 그것도 복입니다.